녹화, 녹화 눌러야지. 방금 튕겼어요. 근데 아프리카는 튕겼을 때 대기 기능 만들어 줬더니 왜 안 먹히지?
쫀농 빙드 케이지씨 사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방송 튕기면 대기 기능 된다면서 안 먹히네.
북은보소일 사이사랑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이파야나님 추천 감사합니다.
설마 개소주식 카정인가요? 안 오고. 아프리카에 다시 문의해봐야지. 나 그거 줬다고 했는데 대기 기능 왜 안 먹히지?
원진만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 이거는 갱이 아니고 그 전에 죽나요?
전 국산쌀 막걸리 추천 감사합니다.
와.
삼촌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우리 탑유전이 힘드네. 탑유저 누구야? 아, 이거 뉴페이스 분 이거 라인전 힘드시나 보네. 오케이, 전멸백 게이득.
헬조센노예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지랄 좋기 십 초 전. 어... 힐 없고 포션 없고 씨에스는 밀리고
맛깔나네잉 들깨 밥보대 소주영인네님 추천 감사합니다.
갱각인데?
흔들리지 말아요.
근데 이거, 이거 갱홍 안 되지 않나요? 갱을 가더라도.
흰지 백육십 밑줄 왜 마늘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스! 라인 빨리 밀자 이거. 갱 타이밍 좋았고.
바람기가 티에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케이, 갱 타이밍 지림. 그런데 핑크와드가 왜 지금 타이밍에 있지? 카르마 선핑한가? 설마?
티아리나 칠십마왕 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 티어 어디냐고? 어, 시청자 오인 큐입니다. 그럼 어딜까요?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청자 오인 큐.
색천님 추천 감사합니다.
본라인 바로 감. 한번 다시 풀어줄게요. 어, 일단 시청자분들의 티어를 말할 것 같으면은 뭐 아시다시피 실력이 거의 그냥 뭐 똥싸고 티어급. 음, 아시죠? 음, 거의 그냥 똥싸고 tier.
헬가님 추천 감사합니다.
라스리안 온드.
Nice! Nice!
서울대 화용가리 님 추천 감사합니다.
방금 왜 튕겼냐고 모르겠어. 요즘에 아프리카 약간 불안정 그 증상이 있어가지고 아프리카에 약간 문의 좀 보내보게.
사천팔백팔십오 탁님 추천 감사합니다.
본라인은 이제 됐고 이제 티모, 티모하고 이제 미드만 좀 풀자. top하고 미드만 좀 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왠지 왠지 지금 먹을 것 같은 이 느낌.
원할 감사합니다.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공속 칠십 퍼센트. 오, 다른 데다 손촉하면서 그
집중하세요.
아프리카 문의? 에이, 비, 님하고 저하고 다르죠.
이 딸없다 와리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는 아프리카 그 카톡으로 보내죠. 저는 직원분하고 카톡으로 하지.
마이코레도파님 추천 감사합니다.
담당자분하고 다이렉트 카톡. 뭔가 top라인 gank 느낌이 온다. 이거 이거 케넨이 핑와 지우면은 티모가 깝칠 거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오면 오면 티모 깝칠 듯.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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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로 지우로 샘. 티모 깝치로. 에라이 모르겠다 씨.
케이 파이브 하트 심심몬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에라이 모르겠다.
처치했습니다.
어? 야, 이 새끼 헬퍼인데? 무빙 보소.
티티브이 엔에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유치야 걔 개빨러. 겁나 빨러. 겁나 빠르네.
유키구라모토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리아 야님 추천 감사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지금 무르시참 자리 없어요. 자리가 없습니다.
나는 내시다. 비제이 그브 이하트 제은 일레븐 주문진 일 번님 추천 감사합니다.
파이킬 이데스.
아이님 감사합니다. 백돌이 에스에이치디엔디오 신현 덩검 돼지 조금만 이응 지읒 이응 비읍 현 태양가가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크라운 청년방송 은주관중님
아, 추천 감사합니다. 칠칠칠칠 개요. 그 자르반 미션,
탕탕 무 연여여여여 커피형 아이유에이 천동내집 충덕공이야 감사사 추천한 보건대 훈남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르반 우물 다이브 때 받았어요.
청고양추 공수 개수 오아이야 고큐 노삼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평화가 함께하시길.
나이스. 아유, 이거 내가 하면 사자인데 왜 고양이 한 마리가 서있어.
집중하세요.
양수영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것도 개소주가 하면 또 사자지 않습니까? 고양이 한 마리가 있네 저기.
넥스스 바이퍼 도끼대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미안하다. 어쩔 수가 없다. 살고 보자 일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이 개새끼야.
흔들리지 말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적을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라티안 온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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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셈. 이지랄은 빨리 내려가.
평화가 함께하시길. 집중하세요.
천둥반이야 조심해라. 그러다 블랙 당한다.
깝치다 후까요. 우리 방송 스타일 알면서 한 명 한 명 없애도 상관 안 하는. 아, 지겠는데 잘하면.
생중입니다.
아니 무슨 진이 여기 있어!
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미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미필이?
제압.
와! 아, 아, 한 발 남았다. 이 형은 진짜 페인더 머더 얄짤없이 매력이요. 아, 저는 딱히 도움 안 될 것 같으면은 바로 그냥 블랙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사람이 방송에 딱히 도움이 안 된다면 바로 그냥 블랙. 방송 방해할 것 같으면은.
비케이 빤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님 추천 감사합니다.
뽀구만 좋아한다는 소리요? 아니죠. 걔 헛소리하는 새끼들 블랙한다는 거죠. 방송을 구경하러 온 게 아니고 까로 들어온 헛소리하는 애들. 방송을 구경하러 와야지 그 까로만 오는 애들 있잖아. 사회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비제이한테 풀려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사회에서는 존나게 구신대다가 이제 비제이한테 약간 갑질하려는 애들이 진짜 많어. 스트레스를 비제이한테 풀려고. 그런 애들을 그냥 빨리빨리 블랙하겠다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수밍밍밍님 삼백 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챔프 추천이나 듀오받습니다.
라인전이, 아이고, 삼백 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수밍님. 듀피라 말씀해주세요.
뽀미 언니, 야, 리알리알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서포, 서포짜리, 네, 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다음 판에 껴드릴게요.
포키녹차님 추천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헤드굴러
이 맛에 스카너 하지 않습니까? 진짜 스카너는 딱 지금 이 맛. 다이브로 끌고 오기. 이거 아니면 내가 진짜 스카너 안 한다.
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서스로도, 진짜요? 나서스로 티모 이겨? 엥? 그건 티모가 병신 아니야? 서스한테 지면은? 아닌가?
오므라이스 별 피 샤라 레오포 버거님 추천 감사합니다.
티모가 병신 같은데. 아, 이거 체력 없어지네. 나 근데 전령 있는데. 전령 있는데 좀 이따 올게.
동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 아, 아야, 개새끼 저거.
적을
실명 때문에 안 되네. 좀 이따 보자, 이 새끼.
적 더블 킬.
안 봐준다, 좀 이따가. 안 봐준다, 너.
케이엠에스 십오 팔십님 추천 감사합니다.
돈이 너무 많았어. 나 돈 얼마 있었냐? 이천칠백 원. 너무 많았다. 이천칠백 골드.
But I love you.
너무 돈이 쌓여있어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자, 그렇게 되면은 티확직으로 갑시다. 이번에 이번 컨셉 무조건 티확직이다.
와이 육공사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티확직 컨셉으로 빠집니다.
공루저님 추천 감사합니다.
케넨, 케넨 복가고 탑라인 밀까요?
너만 아프냐님 추천 감사합니다.
럼블 티모, 럼블이 티모 카운터.
집중 사 엘사 티리비.
이 새끼 뭔데 내 앞으로 쳐들어와.
평화가 함께.
카사케가 이거 뒤질라고 새끼가, 어? 아주 그냥 뒤질라고 새끼가, 어?
집중하세요.
다시 한번
박진님도 스과디세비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확직을 노린다. 오! 이즈리얼까지! 아, 이거 내가 진다, 진다, 진다. 이거 내가 지겠다. 오, 이지까지.
학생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티모 센데? 가자. 카르마 가자. 너와 함께라면 이길 수 있다. We can do it. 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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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아. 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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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아. 로아, 로아.
라시아 본드.
로아, 새끼야, 로아, 로아. 카르마 함께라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뷰리 에스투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진짜 날아가는 속도 진짜 개느리다. 이거 누가 맞아? 지금 이 스킬 날아가는 거 보신 분 거의 슬로우하면 이거 맞는 새끼가 이상하겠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날아가는 거 보소.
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일단 제뿔 나오고,
차 자체 심하다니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뿔 나오고 그 다음에 예스잼, 꿀잼, 영광 갑시다. 영광 맞니? 영광 맞네. 불드, 불드, 불드.
육육 투행쓰리 라는 엘피 밴드 하트아이오 엘디에이치 공일팔사님 추천
자, 뭉치세요, 뭉치세요. 자, 케넨 왜 집에 갑니까? 뭉치라는데. 야, 기안 누르는 거 왜 누르죠?
가엔나 키리비.
적을 처치.
집중하세요.
아주 그냥 뒤죽으려고. 어디 쳐다봐, 어? 아, 개소주 전성기 때 북미에서 제일 잘 나가는 핫샷 지지라고 프로게이머 겸 스트리머가 있습니다. 걔 저한테 발리고 샷건 쳤어요. 욕하고. 제 르블랑한테 발려가지고 샷건 치고 욕했어. 한때 되게 유명한 선수였는데 내 르블랑한테 르블랑한테 쳐받쳐봐야 됐지.
방송제작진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거는 영상 본 사람들 되게 많아요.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그때 당시에는 뭐 만 명 넘게 봤으니까 시청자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질베르트 실바 안형들 야하하아하하 에스에스알 칠구오삼 추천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꽃등님 백오십 개 별풍선
흔들리지 말아요.
포탑을
감사합니다.
아이고,
총 추천이나 듀오봤습니다.
꼬쟁님 감사합니다.
집중하세요.
난 분홍홍언 추천 감사합니다.
라피안 본
나이스!
흔들리지 말아요.
와우
집중하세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 사 엘사 티리.
나이스! 티확직 티확직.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하세요.
나이스!
현명한 선택.
뚜콩이를님 추천 감사합니다.
티모 하나, 티모 하나를 끄기 위해 갑니다. 간다. 승천의 무적.
돌 떨어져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넌 뒤졌다, 티모야. 감히 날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데미지 진짜 잘 나오네.
회원시오님 열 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개소주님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혜원이 thank you. 혜원아, 너 그 어디 살아? 시골 어디에 살아?
대박운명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부스터 발동!
평화가 함께하여.
나이스!
집중하세요.
경상도? 비켜, 비켜, 비켜.
평화가 함께하세요. 라스리안 온.
설마 내가 강타삼 지겠어? 오! 칠십에 눌렀어! 아, 아, 강타 안 눌렀구나.
흔들리지 마라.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결국에 강타는 못 눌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흑천의 무적! 빠세! 어!
라스리안 온디.
빠세!
흔들리지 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잉나야나님 백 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사 엘사
뿌잉뿌잉.
야, 하이님도 감사합니다.
멋지다.
가엔나. 집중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laughs> 못 나와, 못 나와.
그
보셨습니까? 이게 님들 차라리 진짜 스카너는 괜찮아요. 챔피언 스카너는 jungling이 진짜 일단은 S급 jungling.
라호야님 추천 감사합니다.
갱은 조금 약할지언정 jungling에서만큼은 누구보다 S급이라 꿀잼 됩니다.